어떤 밭에 서 계십니까? 누가복음 팔 장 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말씀은 살아있는 씨앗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각자에게 말씀의 씨앗을 뿌리고 계십니다. 때로는 조용히, 때로는 강하게, 때로는 눈물처럼 마음 깊은 곳에 떨어지게 하십니다. 하지만 그 씨앗이 어떻게 되는지는 우리의 마음밭이 어떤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같은 말씀이 어떤 이에게는 생명이 되고 또 어떤 이에게는 흔적조차 남기지 못하고 사라져 버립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이유는 단순한 가르침이 아니라 우리 영혼의 상태를 돌아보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귀 있는 자는 들으라는 외침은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하시는 주님의 부르심입니다. 씨 뿌리는 자의 마음과 듣는 자의 밭. 첫 번째, 길가에 떨어진 씨앗. 길가처럼 딱딱하게 굳어진 마음은 말씀을 들어도 금세 사라지고 맙니다. 상처, 편견, 세상의 논리 혹은 오랜 습관 속에서 복음은 아예 들어갈 틈도 없이 마귀에게 빼앗기고 맙니다. 우리는 때로 이런 사람들을 전도하며 절망하게 됩니다. 아무리 씨를 뿌려도 변하지 않는 모습, 닫힌 마음. 하지만 성령은 길가도 밭으로 바꾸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요나의 설교 한마디에 무너진 니느웨처럼 말씀은 어느 순간 강하게 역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돌짝밭에 떨어진 씨앗. 겉으로는 잘 자라는 듯 보입니다. 기쁨도 있고 감격도 있지만 뿌리가 깊지 않기에 고난과 시험이 오면 금세 말라버립니다. 이들은 믿음을 좋은 일이 생기기 위한 도구로 생각합니다. 그 믿음은 고난 앞에서 견디지 못하고 무너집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쉽고 편한 길이 아니라 생명의 길, 십자가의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뿌리 내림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믿음의 본질은 바로 그 자리에서 결정됩니다. 세 번째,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앗. 이 씨앗은 자라긴 자랍니다. 하지만 함께 자라는 것은 세상의 염려, 재물의 유혹, 쾌락의 달콤함입니다. 말씀이 자라기도 전에 그 기운을 막아버리는 것이죠. 하나님보다 앞서 나가는 욕심, 믿음을 계산하고 따지는 습관, 무언가 서운하다고 돌아서는 감정. 이 모든 것이 가시입니다. 믿음은 자라기보다 조용히 숨막히게 죽어갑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진정한 믿음은 세상의 염려보다 주님의 음성을 더 크게 듣는 것이라고. 네 번째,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 이 씨는 마음이 바르고 착한 사람에게 떨어집니다. 그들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인내하며 열매를 맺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인내입니다. 즉시 자라지 않아도 기다립니다. 쉽지 않아도 붙듭니다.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소중히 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삶에서 놀라운 열매가 맺힙니다. 등불 위에 올려진 믿음.
예수님은 씨앗의 비유 뒤에 등불의 비유를 덧붙이십니다. 빛은 감출 수 없습니다. 믿음의 씨앗이 좋은 땅에서 자랐다면 그 삶은 등불처럼 드러나게 됩니다. 나는 괜찮다. 나는 좋은 밭일 거다. 말할 수 있어도 시간이 지나면, 시험이 오면, 세상의 풍파가 몰아치면 그 믿음이 진짜인지 아닌지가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믿음은 숨길 수 없습니다. 말씀이 나를 살리고 있다면 그 말씀이 내 삶을 통해 세상을 비추는 빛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제 마음에 말씀의 씨앗을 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제가 길가가 아니라 바위가 아니라 가시덤불이 아니라 좋은 땅이 되게 하소서. 말씀을 가볍게 듣지 않고 마음 깊이 새기게 하소서. 인내하며 자라게 하시고 결국에는 열매 맺는 삶이 되게 하소서. 빛으로 부르신 주님의 뜻을 따라 삶으로 주님을 드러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